사무엘상 십칠 장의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블레셋 군대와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 간의 싸움에 관한, 전쟁에 관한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한 산에 주둔했습니다. 이 블레셋 군대를 막아 싸우기 위해서 이스라엘 군대가 이제 반대편 산에 주둔한, 그래서 골짜기를 가운데 두고서 양쪽 산에 블레셋 군대하고 이스라엘 군대가 마주하는, 접전을 벌이는, 지금 항오를 벌이는 이런 상황 가운데 대치하고 있는 것이죠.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무려 사십 일 동안 치고받고 싸우기 전에 계속해서 이제 상대편을 알아보면서 또 그렇게 전력을 가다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이 상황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군대도 또 이스라엘 군대 최고지휘관 사울 왕도 너무너무 두려워서 꼼짝달싹 못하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블레셋 군대가 막강한 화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그렇지만 이 군대 적장 골리앗이라고 하는 자가 너무나 대단했던 거예요. 그 위용과 그 기개가 하늘을 찌를 듯했습니다. 골리앗의 키를 성경에서는 이 미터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풀었으면 육, 에, 표현할 수 있겠고요. 삼 미터 가까우니까 얼마나 큰 거인입니까? 그 거대한 집채만한 몸집에 전신을 육십 킬로그램이 넘는 그 갑옷으로 두르고 있고 말이죠. 또 이 무릎 밑에도 말이죠, 놋쇠로 만든 정강이를 이, 이, 이 각반으로 두른, 머리에는 놋쇠 투구를 쓰고 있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어느 한 군데도 그야말로 공격받을 데가 없을 정도로, 거기다가 어깨엔 단창을 메고 손, 손에는 커다란 대창을 들고 있고 말이죠. 어마어마한 정말 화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무시하는 발언들을 계속 쏟아놓는 거예요. 너희들 가운데 누구라도 나와 일대일로 맞서 싸울 자가 있으면 나오라. 그렇게 일대일로 싸워서 지는 자가, 죽는 자가 종이 되는 걸로 하자. 그쪽 팀이, 그쪽 나라가 종이 되어서 상대방 나라를 섬기는 걸로 하자라고 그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골짜기가 떠나가라 외쳐대는데 말이죠. 이스라엘 진영에는 누구 하나 이 도전장에 그야말로 나아가 싸우는 자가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 날이 계속되어지면서 너무나 이스라엘 군대는 그야말로 두렵고 초조하고 말이죠. 불안에 떨며 하루하루를 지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골리앗의 이 모습은 오늘 우리들 가운데 인생의 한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상대방의 그 위용 앞에, 그것이 물질이든 환경이든 사람이든 어떤 관계든 어떤 미래든지 간에 내가 정말 넘어서기 너무나 힘겨운, 내가 정말 맞서기가 어려운, 내가 이겨낼 수조차 없을 것 같은 것들 말이죠.
종종 우리 가운데는 질병이라고 하는 것이 그럴 때가 있습니다. 질병이 한순간 우리 가운데 찾아올 때 너무나 커 보이고 나를 그 짓누르는 그 질병 앞에 도무지 이겨낼 수가 없을 것 같은, 과연 내가 이 질병을 극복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이 두려움이 엄습해오면서 잠을 제대로 못 자거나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거나 염려 가운데 보낼 때가 많습니다. 질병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사람을 약하게 만듭니까? 며칠 전에 저는 어느 한 병원을 갔다가 말이죠. 그 병원에 한 휴게실, 식당 같은 곳인데 큰 대형 병원이었으니까 식당이 큰데 어, 이 옆에 지나가는 복도는 이제 큰 유리창으로 되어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식사하는 사람들이 보여지더라고요. 저는 쭉 그 복도를 지나가면서 안에서 식사하는 사람을 보는데 제가 한참 동안 지나가면서 그 창가에 선 한 환자, 어, 이 하얀 한복을, 환자복을 입고서 식사를 앞에 놓고, 식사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얼핏 봐서 뭐 죽 한 그릇 정도 되지 않나 싶은데 그걸로 고개를 숙이고는 하염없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쭉 지나가면서 십 초, 이십 초가 넘어가고 삼십 초가 넘어갈도록 이분은 계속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물론 너무 경건해 보였고 참 아름다워 보였습니다만은 또 한편 어떻게 보면은 정말 간절하구나. 질병 앞에서 한 그릇에 죽을 놓고 그렇게 간절하게 매달리는. 여러분, 이것은 또 신앙심의 어떤, 어떤 그 발로와 또 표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또 우리가 전체로 본다면 우리가 얼마나 질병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장벽 앞에서 인간 너무나 속수무책 연약한 존재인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하죠. 때로는 신앙생활 하다가도 우리가 사역을 하다가도 봉사를 하다가도 여러 가지 커다란 장벽 앞에서 그만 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주저앉게 되어지고 포기하게 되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사업하다가 직장생활하다가 혹은 뭔가에 내가 진학과 취직과 승진과 결혼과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도전하며 나아가는 길들 가운데 정말 잘 풀려지지 않고 너무나 힘겨운, 너무나 어려운, 내 힘으로 도무지 넘어서기 어렵다고 여겨지는 그런 많은 장벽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의 골리앗과 같은 장벽들이 우리 앞에 놓여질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블레셋과 골리앗 앞에 선 사람들의 세 가지 유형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는 두려워 떨면서 전혀 도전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사울 왕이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죠. 누구든지 저 적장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에게 엄청난 물질을 주고 상금을 주고 그리고 내 딸을 주겠다. 나의 사위로 삼겠다 말이죠. 왕이 그렇게 공언하는 거예요. 엄청난 기회인 거예요. 이거는 지금, 지금으로 말하면 로또와 같은 거예요. 한순간에 정말로 엄청난 부귀영화를 누리고 말이죠. 신분이 수직 상승할 수 있는 어? 대단한 기회입니다. 근데 그 아무도, 그 어느 누구도 이 일확천금과 그야말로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귀족이든 평민이든 하다못해 종살이 하다가도 적장자 골리앗만 쓰러뜨리면 완전히 인생 뒤바꿔 놓을 수 있는 이 정말 중차대한 기회인데도 불구하고 누구 하나 도전하는 사람이, 이 기회를 잡는 사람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적장을 보니까 골리앗을 보는 순간 숨이 멎어버려요. 도전은커녕 뺑소니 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블레셋의 이 거인 앞에서 두려워 떨면서 용기를 잃고 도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한 더 나아가서는 용기를 내려고 하는 사람을 윽박지르고 비판하는 그런 형태의 사람들도 있게 되죠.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엘리압과 같은 형편입니다. 엘리압과 같은 모습이 그런 거예요. 다윗이 지금 이 상황을 보면서 이스라엘과 지금 블레셋의 대치 국면을 보면서 너무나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너무나 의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외쳐대는 거예요. 아니, 저 할례받지 못한 그 백성이 저 어찌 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말이죠. 너무나 화가 나가지고 말이죠. 이렇게 씩씩거리면서 이야기할 때 그 소리를 들었던 엘리압이 이 동생을 다그칩니다. 내가 주제 뭐라고, 내가 무엇인데 여기 와서 지금 우리가 지금 전쟁을 놀이하는 줄로 아느냐? 너가 전쟁을 지금 우습게 여기는구나. 전쟁을 구경하러 왔구나 라고 하면서 썩 돌아가라고 말이죠. 이 큰형 엘리압이 이렇게 막내 동생 다윗을 억누르는, 어떤 면에서 그럴 수 있어요. 이거는 지금 장정들의 문제고, 이거는 지금 군사들의 문제고, 아직 군사로 장정으로 출전하기에 나이로나 형편은 모자란 다윗의 입장에서는 관여할 일이 아니었던 것이죠. 정확하게 판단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판단하고 비판하고 이런 것들은 결국은 사기를 깎아내는 말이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종종 멀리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나와 전혀 무관한 사람이 아닙니다. 나하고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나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 가족 가운데, 배우자 가운데, 혹은 또 가장 가까운 동료 가운데, 성도 가운데, 같은 멤버들 가운데 일어난 경우가 많아요. 나를 좀 아는 사람, 넌 이래서 안 되고 넌 저래서 안 되고 안 된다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들은 길을 꺾게 만들고 낙심케 만들고 포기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은 거죠. 어떨 때는 정당한 평가 중요합니다. 어떨 때는 제대로 된 비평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더 잘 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문제는 뭡니까? 자기는 전혀 도전하지 못하면서, 자기는 전혀 시도하지도 못하면서 상대방에 대해서 오히려 날카로운 잣대를 들이대면서 문제가 있다라고, 연약하다라고, 부족하다라고 그렇게 날카로운 잣대를 들이대는 것, 그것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강력한 블레셋 군대 앞에 또 골리앗 앞에 두려워서 전혀 도전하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도전하려고 하는 사람을 깎아내리고 그렇게 비판하는 사람이 있는 가운데서 남달리 이 문제 앞에 당당하게 일어나고 그리고 적장 골리앗을 향해서 담대히 나아가 싸우기를 지금 도전장을 내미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들판에서 양을 치던 어린 소년 다윗이었습니다. 모두가 다 주저할 때, 모두가 다 안 된다라고 할 때, 왕으로부터 모든 군사들 평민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 이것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할 때 다윗은 홀로 서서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일어난 거예요. 다윗이 왕 앞에 섰습니다. 왕이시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나가 싸우겠습니다. 왕이 보니까 너무 그 뭐 참 용기 있지만 너무 가소로운 거예요. 넌 어리다. 상대는 어릴 적부터 전문 싸움꾼 용장이었다. 어려워. 그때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제가 양을 칠 때 곰들이 달려들기도 하고 사자가 달려들기도 하고 그때마다 제가 그 사자 입에서 내가 양들을 지켜내고 말이죠, 마침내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곰의 발톱, 사자 발톱에서 나를 건져내셨으니 저 골리앗의 손에서도 저를 건져내 주실 것입니다. 사울왕이 마음이 열렸어요. 그래서 그래, 가라, 허락해 주죠. 사울왕이 건네준 갑옷은 걸쳐보니까 자기에게 걸맞지 않아요. 그래서 벗어버리고는 그냥 들판에서 입던 그 옷 그대로, 그리고 들판에서 양을 칠 때 가지고 있었던 그 작대기 나무 그 작대기 하나 그대로, 그리고 나가서는 시냇가에서 돌멩이 대개를 주워가지고는 그 전쟁터로 나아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삼 미터 육박하는 그 전신의 전신 갑주를 둘른 그 골리앗을 향하여 나가는 그 다윗이 말이죠, 막대기 하나 들고 돌멩이 다섯 개 들고 나가는 것이 이게 말이나 되는 싸움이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왜 이렇게 나갑니까? 왜 이와 같은 초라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는 적장을 향해 달려가는 것입니까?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 이 블레셋 가운데는, 저 골리앗 가운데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마침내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보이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지금 두려웠다는 이스라엘 군인들 가운데 싸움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고 하는, 전쟁의 승리는 믿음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는 비록 작대기에 불과하지만, 그는 비록 돌멩이에 불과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쟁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믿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적장 골리앗은 지금 칼과 단창과 그런 대창을 들고 나오지만은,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십오 절 말씀을 한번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오 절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다윗은 믿었습니다. 적장 골리앗은 칼, 단창, 대창 이런 것들을 의지해서 나오지만은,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나아간다. 그도 역시 인간의 눈으로 본다면 적장 골리앗이 두려워 보일 수밖에 없었겠죠. 자기와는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힘을 가진 존재였다는 것을 알았겠죠. 그러나 무엇입니까? 다윗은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의 힘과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골리앗이 웃습니다. 네가 나를 개로 아느냐? 작대기를 들고 나를 쫓아내려고 하는, 나를 강아지로 여기느냐 말이죠. 웃으면서 걸러 나오는 그를 향해서 쏜살같이 뛰어가며 다윗은 달려가면서 그는 물매를 돌려서 정확하게 그 돌멩이 하나를 골리앗의 이마에 말이죠. 노투구를 썼는데 전신에 갑주를 입었는데 발목까지 각반을 둘렀는데 그 어느 것도 꿀을 뚫을 수가 없는데 말이에요. 정확하게 비어있는 이마 한 군데를 향해서 돌은 날라가 박혔고 그는 그 자리에서 쓰러져 기절해버리고 맙니다. 달려가서 골리앗이 가지고 있었던 칼을 뽑아가서 그 칼로 적장 골리앗의 목을 베어버리니까 블레셋 군대가 다 초죽음이 되는 거예요. 그들의 의지했었던 골리앗이 쓰러져 버리니까 다 혼비백산 도망쳐버리는 거예요. 마침내 이스라엘 군대가 사기가 진작돼가지고 쫓아가서 다 진멸해버리고 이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인생의 장벽, 인생에 넘을 수 없을 것만 같은, 이길 수 없을 것만 같은 블레셋과 같은 이 골리앗과 같은 정말 거대한 문제 앞에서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도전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장벽은 있을 수 있습니다. 장애물은 있을 수 있습니다. 걸림돌은 있을 수 있습니다. 딴지를 걸어오는 여러 가지 상황과 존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승리하는 사람과 패배하는 사람과의 차이는 무엇이겠습니까? 승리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이길 때까지 도전하는 것이죠. 산삼을 잘 캐는 사람은 누굴까요? 여러분, 산을 누비고 누비고 찾을 때까지 찾는 사람이 산삼을 많이 캐는 사람입니다. 아프리카의 어느 부족은요, 기우제를 드릴 때마다 비가 내린다고 하죠. 왜요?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드리니까.
그런 거예요. 다윗이 그래요. 다윗은 여러 가지 한계에서 포기하지 않은 거예요. 인간관계 한계에서, 지도력의 한계에서, 능력의 한계에서 그는 뒤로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큰형 엘리압이 짓누릅니다. 내까짓 게 뭐라고 윽박을 지를 때 깨갱하고 물러설 법도 안 돼. 또다시 그는 이스라엘 군대 가운데 나가서 좀 전에 말한 것처럼 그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를 누가 모욕하겠느냐 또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물러서질 않습니다. 사울왕이 그에게 이야기하죠. 너는 키가 작아서 안 되고 소년이기 안, 안 되고 상대방은 대단하고 안 되는 거야 라고 할 때 그는 하나님이 과거에 자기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그런 역사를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죠. 골리앗이 그를 향해서 너를, 너는 강아지, 강아지를 치듯이 나를 그렇게 달려오느냐, 소년 주제 무엇이냐 라고 그렇게 막 웃어보고 막 무시하고 할 때 말이죠. 인간적으로 보면 거대한 골리앗과 어린 소년이 정말 게임이 되지 않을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능력의 한계조차도 그는 단 한 방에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쓰러뜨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한 것, 여러분, 이런 것들입니다. 막내둥이, 그리고 정말 어린 소년에 불과하고, 그리고 작대기에 불과하고 돌멩이에 불과한 그 능력의 한계, 그 지도력의 한계, 그, 그야말로 인간관계 한계, 그러나 그런 모든 한계도 불구하고 다윗은 포기하지 않고 뒤로 물러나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서 마침내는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환경 속에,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지금 놓여진 세상의 그런 그 위용을 자랑하면서 여러분 가운데 짓누르며 힘겹게 만드는 그 골리앗과 같은 것들은 무엇이겠어요? 회피하지 말아야 됩니다. 남 탓하지 말아야 돼. 부모 탓하지 말고, 환경 탓, 물질 탓, 건강 탓, 나이 탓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요. 나는 작지만, 내가 가진 것은 부족하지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창조주 하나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한 번에 이길 수는 없을 수 모릅니다. 한 번에 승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지치지 아니하고 또 포기하지 않고 그 열정을 잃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갈 때 마침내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생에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